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예, 항상 여러분 곁에서 삼성전자 장기 투자할 수 있도록, 예, 흔들리지 않도록, 시몬스처럼, 예, 흔들리지 않도록 여러분들의 멘탈을 항상 잡아드리는 여러분의 백만장자입니다. 그리고 어, 뉴스에 나오는 그 뒤의 이야기, 예, 뉴스 이면의 이야기까지도 여러분들에게 파헤쳐서 여러분들에게 낱낱이 공개해드리는 백만장자입니다. 자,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아, 지금 일단 요 디램 가격은 떨어지고 있죠. 예. 근데 십 퍼센트 정도 떨어지고 있습니다. 쭉쭉 떨어지고 있는데, 근데 아, 뭐 다들 아시죠? 뭐 내년 이 분기 되면은 뭐 좋아진다 어쩐다, 삼 분기 되면 좋아진다 어쩐다. 근데 이제 그게 왜 좋아지는지, 왜 좋아질 수밖에 없는지, 그냥 막연하게 좋아지는 건지, 어, 제가 뭐 오전에 에이에스엠엘 관련 말씀도 드렸지만, 어, 저 다른 각도에서 또 여러분들에게, 예, 산업계 내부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좀 전, 전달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한번 여러분 듣고 한번 판단해 보세요. 자, 일단 삼성전자가 어차피 디램 가격은 빠지는 게 보여요. 그래서 근데 제가 예전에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해서 좀 덜 빠질 거다라고 말씀드린 내용 중에 한 가지입니다. 자, 삼성전자는 일단 디램 가격 하락에 대비해서 디램 메모리 생산 라인을 비메모리 생산 라인인 이미지 센서 라인으로 전환하는 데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전환하는 작업에. 그래서 삼성전자는 지금 저는, 어, 내년도 한 삼 분기 되면 디램이 오히려 공급 부족해서 가격이 오르는 이유가 여러 가지 요인이 있지만 크게 두 가지로, 일단 디디알 파이브는 어떻게 됩니까? 예, 칩 사이즈가 커지니까 원판은 그대로인데, 예, 십이 인치 웨이퍼 원판은 그대로인데 칩 사이즈가 커지면 어떻든 공급 당연히 반도체가 적게 나오죠. 그 다음에 이 이미지 센서 capa 같은 경우에는 보통 기존의 디램 라인에서 이미지 센서 라인으로 바꾸기가 좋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그만큼의 디램 생산이 줄어든다. 예, 그래서 어, 어쨌든 내년부터는 어느 시점인지 이 분기가 될지 삼 분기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제조사가 보유한 디램 재고가 소진되면서, 예, 디램 가격이 다시 반등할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는 걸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고요. 일단 지금 삼성전자 지금 경기도 화성 사업장에 삼백 밀리미터 십이 인치 웨이퍼 그 디램을 생산하고 있던 그 라인 십일 라인을 지금 이미지 센서를 전용 생산하는 이 에스 포 예, 라인으로 지금 전환, 전환을 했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그 다음에 십삼 라인도 이미지 센서 중심으로 지금 재정비할 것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기본에 어떤 디램을 생산하던 라인을 계속 어 지금 공급이 많아? 제조사, 어, 고객사들이 뭐 지금 많이 보유하고 있어? 그래, 그래, 그래? 그럼 우리가 이미지 센서 라인으로 바꿔버릴게. 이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얼마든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예, 얼마든지 어, 기존에 있는 디램 라인을 이미지 센서 라인으로 변경하고, 변경을 할 수가 있다. 자, 화성 십삼 라인에서는 월 한, 한 십만 장 정도 이 디램이 지금 생산이 되고 있거든요. 지금, 어, 이미지 센서는 디램하고의 공정이, 어, 이미지 센서 라인하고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 유사해요. 그래서 디램에서 이미지 센서로 이 공정이 비슷하다 보니까 전환 배치가 상당히 수월한 품목입니다. 그래서, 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지난 한 이천십팔 년부터 노후화된 라인 전환 계획을 수립해 가지고, 어, 생산 라인 정비에 나서면서 계속 이제, 어, 이미지 센서 라인으로 바꾸고 있는데, 지금 십삼 라인을 이미지 센서, 어, 생, 생산 라인으로 이 전환할 계획을 가지고 있죠. 예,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는 예, 스마트폰에서 차량용으로 이미지 센서 시장의 중심이 지금 이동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 규모 급성장이 예상되는 예, 이미지 센서 지금 역량을 키우는데 상당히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어, 이 시장 조사 기관에서는 지금 이미지 센서 씨아이에스 이 시장 규모를 뭐 올해는 한 이십, 한 삼조 이 정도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이천이십사 년에는 한 이십구조 원 정도로 시장이 이제 커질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보다 더 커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미지 센서 시장은 여러분 다 아시는 것처럼 지금 일본 소니가 일 등이죠. 일, 일본 소니가 일 등인데 대신에, 어, 이게 파운드리처럼 뭐 택도 없이 이렇게 뭐 이렇게 일 등하고 이 등하고 지금 비율이 많이 벌어져 가지고 우리가 쫓아가기 힘들고 뭐 그런 건 아니고요. 지금 삼성전자는 상당히 맹추격하고 있다. 예, 지난해 말 기준으로 삼성전자의 이미지 센서 생산 능력은 월 한 십만 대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의 점유율은 한 십구 퍼센트 정도, 소니 같은 경우에는 한 사십칠 퍼센트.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지금 십만 대인데, 어, 월 십만 대인데 월 한 이십만 대 정도 가면 시장 점유율이 바로 사십 퍼센트가 가는 거거든요. 고객사만 조금 확보되면 그 삼성전자에서 뭐 십만 대 정도 늘리는 것은 뭐 제가 생각할 때는 그렇게 뭐 힘든 부분은 아니다. 마음만 먹으면.
그래서 지금 소니가 한 사십칠 퍼센트 정도 되니까 격차, 격차는 한 이십, 한 팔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가 지금 뭐 이억 하소니, 뭐 일억 사백만 하소니 뭐 해가지고 지금 계속 시장 경쟁력을 꾸준하게 키워가고 있기 때문에 계속, 어, 제가 생각할 때는 양사의 점유율은 계속 매년 줄어들 수밖에 없다. 그래서 또, 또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지금 디램 시장이 공급 과잉이 계속 전망이 되죠. 뭐 그렇게 당연히 그럼 생산 효율이 떨어지는 구형 생산 라인을 정-, 정비해 가지고 그냥 바로 비메모리, 바로 이미지 센서 라인으로 바로 돌려버리면 점유율 확대에도 상당히 도움이 된다. 그래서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어, 구형 라인은 어떻게 됩니까? 예, 전환을 바로 해야 한 팔십 퍼센트가 비-, 공정이 비슷하다 보니까 구형 라인은 바로 이미지 센서 라인으로 바로 비메모리 라인으로 계속 전환을 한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삼성전자가 이제 구형 라인, 어차피 지금 이유브이 라인을 계속 지금 증설을 하고 신규로 계속 깔고 있기 때문에 구형 라인은 이렇게 이미지 센서라든지 타 반도체 라인으로 깔아버리면 뭐 빨라, 빠르면 내년 한 이, 사 분기부터는 이 그 제조사가 보유한 반도체 뭐 디램 재고가 거의 빨리 소진된다. 어쨌든 지금 재고사가 가지고 있는 물량도 많이 없긴 하지만 이렇게 해서 빨리 소진을 해버리면 가격 상승 속도는 상당히 생각보다, 어, 빨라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지금 하반기, 내년 하반기, 내년 한 이 분기, 한 삼 분기부터는, 어, 지금 그 국내 이제 반도체 기업의 주력 상품인 디램이라든지 뭐 메모리 반도체 판가 상승이 이것 때문에 당연히 예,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지금 삼성전자의 지금 디램 구형 라인이 십삼 라인의 전환, 전환 투자가 진행되고 있고, 또 공급이 줄고, 또 공급 과잉은 또 일시적으로 이렇게 거의 그치게 되고, 이렇게 되면 우리가 걱정하고 있는 또 메모리 반도체의 가격 하락 우려도 예, 어떤 파운드리 기대감과 함께 뭐 폴더블 스마트폰 뭐 이거 대중화 이런 것과 함께 어, 가격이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어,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어, 삼성전자가, 어, 이, 이 부분에 대해서 공급 부족에, 공급 과잉에 대해서 쓸 수 있는 카드는 상당히 많다. 조금만 이미지 센서 라인으로 돌려도 양쪽이 다 좋아지는 그림이 나올 수 있으니까, 어, 삼성전자는 이렇게 택할 수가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중국 이야기 잠깐, 중국 쪽, 어, 쪽에 좀 댓글이 좀 있, 있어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리면, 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웨이퍼 한 장당 가격이 한 백오십만 원 정도 돼요. 지금 삼성전자가 이미지 센서 쪽만 지금 십만 장 이야기를 하는데, 십만 장이면은 백오십만 원 잡으면 한 천오백억 정도 돼요. 천오백억. 이게 월 천오백억이면 어, 이게 일 년이면은 거의 한 이조 가까이 돼요. 한, 한 일조 팔천억 정도 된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수율이 안 나오는데, 수율이 안 나오는데 계속 찍어내면 웨이퍼 한 장당 가격이 백오십만 원 지금 더 올라갈 거예요. 지금 원재료 가격이 올라서. 그럼 그것을 수율이 안 나오는데 할 수가 있는데, 그래서 이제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수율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이유가 거기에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서 이것만 봐도, 웨이퍼 가격만 봐도 계속 하기가, 물론 중국 정부에서 뭐 지원하니 어쩌니 해도 이게 저는 이거 꾸준하게 수율이 안 나오면 반도체가 힘든 산업이에요. 그래서 메모리 반도체는 그렇게 이해하면 되고, 두 번째로 일단 지금 이유브이 공정으로 돌, 돌아가지 않습니까? 디램 같은 경우에. 그러면은 아무리 중국이 막 따라온다 하더라도 이유브이가 없으면 디램을 있어서는 경쟁력이 아예 안 되는 거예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좀 편안하게 가져가셨으면 좋겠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상 여러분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